你好, 안녕하세요 여러분. 중국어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2학기의 마지막 수업을 진행을 할 건데요. 여러분들 또 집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계셨죠? 과제도 잘 내주고 있어서 선생님도 하면서 아, 이 친구들이 과제를 끝까지 잘 열심히 내주고 있구나라는 것도 알았고요. 그에 따른 보상도 여러분들한테 해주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2학기 마지막 수업을 진행을 할 건데요. 이 마지막 수업은 마지막인 만큼 우리가 항상 학기 말에 하던 게 바로 시장놀이잖아요. 원래는 오프라인으로 진행하면서 와서 물건도 구매하고 중국어로 묻고 답하는 표현을 해야 되는데 아쉽게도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열심히 모은 도장과 도장 복권을 가지고 이제 물건 사기 활동을 온라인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중국과 관련된 뭐 대만의 간식이라든지 음료수, 라면, 그리고 학용품 등등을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한테 오늘 상품을 보여주면요. 여러분들은 네이버 밴드에 올라온 여러분들의 금액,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모았던 돈을 확인을 하고 그거에 따른 물건들을 네이버 폼으로 물건 작성을 해서 제출을 하면 선생님이 여러분 짐을 찾으러 왔을 때 이렇게 교환을 해서 패킹을 해가지고 딱 포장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학년 친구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1학년 때 썼던 교과서 정리하러 한번 올 거잖아요. 그때 하면 될 것 같고 2학년 친구들은 이미 정리를 하고 가서 아마 내년 첫 수업 때 선생님이 바로 나눠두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리 한번 어떤 상품들이 있는지 활동은 어떻게 하는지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
I hate this channel. No! No!
네, 선생님이 총 18개의 상품을 준비했는데요. 이걸 주문하고 뜯고 하는데도 정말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그러니까 꼭 즐겁게 참여해 주세요.
자, 밴드에서 여러분 금액을 확인했으면 알겠지만 선생님이 이번에 도장을 많이 못 모은 친구들도 있고 또 코로나 때문에 발표할 수 있는 횟수가 제한이 있었기 때문에 전체 학생들한테 재난지원금을 10元, 10원, 10元씩 돈을 주기로 했었죠. 그래서 그 금액이 포함된 금액이에요. 여러분들 다 자기한테 해당되는 돈을 보시면 되고요. 지금부터 물건을 소개를 해줄 텐데 내가 원하는 물건을 여러분들이 주문서에 작성해서 네이버 폼으로 뭐 1번 3개, 2번 2개, 뭐 2번 하나 이런 식으로 써서 내시면 되는데요. 항목마다 쓸 수 있는 조건들이 조금 있습니다. 어떤 것들은 2개를 살 수 있고 어떤 건 하나만 제한인 게 있어요.
반별로 개수가 조금씩 제한이 있어요. 인원수에 맞게 선생님이 좀 나눠놨기 때문에 약간의 선착순이 있다는 점 고려해 주시고요. 선착순으로 주문서를 작성해야 된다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라면을 원한다고 신청을 했는데 내가 선착순에서 밀렸으면 라면 대신에 그 금액에 상응하는 다른 간식이나 뭐 물건을 선생님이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상품 첫 번째 거부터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요 밀크티를 타먹을 수 있는 티백인데요. 티백 하나에 3元입니다. 3元. 그래서 선생님이 요거를 주문하는 친구들한테는 이 3元의 티백 하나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하나를 파우치 안에 넣어서 줄 거예요. 두 번째 거는요, 여러분들이 이미 잘 알고 있는 펑리수라는 대만의 파인애플 케이크인데요. 이번에는 파인애플 케이크 맛만 있는 게 아니라 세 가지 맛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거는요, 블루베리 파인애플, 블루베리 케이크 이고요. 가격은 3元 3원입니다. 하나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애플망고. 맛이 세 개예요. 그래서 망고맛 케이크 또 3元 하나이고요. 그 다음은 파인애플 맛 오리지널이죠. 파인애플 맛 케이크도 3元에 팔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번이 밀크티, 2, 3, 4번은 케이크 종류였고요. 5번 바로 요건데요. 요거는 하나 통째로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감자 과자 같은 건데 선생님도 먹어본 적은 없어요. 약간 Made in Taiwan이라고 나와 있고요. 7원, 7元에 팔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사는 물건은 파우치 안에 담아줄 건데 선생님이 파우치도 이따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7元이고요. 다음은 굴소스예요. 굴소스. 여기 보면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집에 가져가면 집에서 음식을 해 먹을 수 있는 볶음면이나 선생님 같은 경우는 약간 일본 음식 할 때도 이게 조금 들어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중국에서는 볶음면 炒面이라고 하는데 그걸 만들 때도 들어가고 약간 중국 음식들을 만들 때는 굴소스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고요. 우리나라 음식에도 일부 들어가는 게 있어서 그거를 쓸 때 이제 오뚜기에서 만든 판다 굴소스예요. 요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10元 10원입니다. 다음 거 한번 봅시다. 자, 다음은 라면인데요. 이 라면은 우육면이라고 해서 牛肉面, 약간 중국의 오리지널 소고기 맛 라면을 여러분들이 끓여 먹을 수 있고 이게 선생님 입맛에도 가장 잘 맞더라고요. 7元 7원에 팔도록 하겠습니다. 7元. 자, 그 다음은 여러분들이 싸게 살 수 있는 책갈피예요. 剪纸 해서 이렇게 빨간 종이를 오려서 만든 그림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건 한 장에 1원으로 2위엔 책갈피입니다. 2위엔이니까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 역시도 랜덤 여행 엽서인데요. 선생님이 시안, 상하이 등등의 이런 엽서들을, 중국 관광지와 관련된 엽서들을 준비를 했어요. 요건 역시 한 장에 1원으로 살 수 있고요. 요거는 두 장도 살 수 있습니다. 두 개도 구매하실 수 있어요. 다음은 이 망고맛 젤리예요. 여기 안에 젤리가 하나씩 들어있는데요. 이 망고맛 젤리는 하나에 2원, 2元 2원에 팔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산 물건은 선생님이 이런 파우치 안에다가 담아주도록 할게요. 다음 거 한번 봐보겠습니다. 다음 거는 여러분들이 조금은 알고 있는 이 누가 크래커인데요. 선생님이 요거는 좀 여유 있게 주문을 했어요. 누가 크래커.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나 구매를 하는데 3元 3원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전자레인지에 이거 뜯어서 한 10초 정도만 데워 먹어도 너무 맛있어요. 선생님은 그냥 먹는 것보다 확실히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이 누가가 약간 녹은 상태로 먹는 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인당 2개씩 구매할 수 있으니까 형제가 있는 친구들은 우리 형제를 위해 하나씩 더 구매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여러분들이 좀 귀엽다고 생각할 수 있는 판다 볼펜이에요. 왜 중국의 상징인 이 판다 동물, 우리나라 에버랜드에도 중국 이렇게 선물로 빌려줘서 아이바오랑 러바오가 있는데 최근에 또 새끼를 낳아서 새끼의 영상을 선생님 보면서 너무 귀엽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 판다 볼펜 보이나? 판다 이렇게 해야 되나? 판다 <laughs> 볼펜을 여러분들에게 팔도록 하겠고요. 하나에 5위엔 5원입니다. 그 다음은 1학년 친구들은 아직 못 해봤는데 2학년 친구들은 좀 했던 제기예요. 이 제기 여러분들한테 파는 겁니다. 집에 가서 재밌게 놀 수 있도록 5위엔 5원에 이 중국 제기를 팔도록 하겠고요. 이제부터는 음료수가 남았는데요. 음료수는 선생님이 매번 시장놀이 해보니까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음료수 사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 이번에는 음료수를 약 5종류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 약간 차 종류긴 한데요. 첫 번째는 이 차, 이 파이, 우리 수학 파이 기호예요. 보이시나요? 그래서 차파이라고 하는데 복숭아 우롱티 맛이에요. 약간 복숭아 홍차 같은 맛도 나고 그 우롱티의 느낌도 나는 차고요. 10元 10원에 팔도록 하겠고요. 이거와 약간 다른 종류인 레몬 홍차. 레몬 홍차 역시도 차파이에서 나오는 건데 이 디자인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래서 요것도 10元에 선생님이 팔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세 가지 음료수 한번 더 볼게요. 다음은 이게 중국에서 정말 유명한 음료수 종류인데요. 冰红茶 이래서 약간 아이스, 레몬 아이스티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약간 회사가 와하하라는 회사도 있고 캉실푸라는 회사가 있어요. 그래서 종류가 약간 맛이 약간 다른, 거의 똑같은데 두 가지 브랜드로 되어 있는데 각각 8元에 팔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8元, 이 와하하라고 써 있는 거거든요. 이 와하하 브랜드의 홍차, 아이스티 8元에 팔겠고요. 이것도 또 약간 다르지만 캉실푸라고 해서 또 다른 종류의 冰红茶, 아이스티, 레몬 맛이에요. 이것도 레몬 맛도 8元 8원에 팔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약간 선생님도 처음 보는 거긴 한데 신기해 보여서 샀어요. 이 梨라는 게 배를 의미해요. 과일 배. 그래서 배맛 음료수인데요. 이건 역시 8元에 팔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소개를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제품들, 음식들 잘 보고 자신의 금액에 맞게 주문서를 작성해주면 됩니다.
자신이 가진 용돈의 범위 내에서 아래 상품들을 보고 원하는 상품은 온라인으로 주문해주세요. 네이버 폼으로 주문서를 작성해서 주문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선생님이 준비한 수업은 여기까지이고요. 이제 정말 여러분들이 학기말 정리를 할 것만 남았네요. 1년 동안 중국어 수업 우리 정말 다양한 거 많이 했어요. 민들레도 하고 웹툰도 하고 또 시장 그 물건 만들기도 해보고 2학년 친구들은 1학년도 이런저런 게임도 했었는데 이렇게 마지막을 학습, 정리하는 차원에서 시장놀이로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네이버 폼에 우리 한 1년 동안 중국어 수업 어땠는지 다양한 피드백 적어주시고요. 원하는 물건도 꼭 주문서 작성해서 주면 선생님이 등교했을 때 여러분들한테 잘 챙겨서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선생님도 여러분도 정말 정신없었던 1년이었는데 원격 수업 역시도 너무나 잘 따라줘서 선생님이 고맙다는 말을 꼭 해주고 싶어요. 내년에도 중국어 수업 지금처럼 즐겁게 참여해주고 우리는 그럼 새해 복 많이 받고 다음 수업 때 내년에 웃는 모습으로 만나도록 해요. 안녕, 再见!